Symptom localization은 증상의 원인을 점진적으로 국소화하여 명확히 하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증상의 원인이 될 만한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실질적으로 증상의 원인이 될 가능성이 가장 적은 것, 가능성과 거리가 가장 먼 것부터 점진적으로 하나씩 제거해 가다 보면 최종적으로 한 개만 남게 되는데, 그 한 개 남은 것을 실질적으로 세밀하게 들여다보면 그것이 실제 증상의 원인인 동시에 증상을 유발시키는 부위일 수 있습니다. Symptom localization은 에반스 교수님에 의해서 체계화되었습니다. Symptom localization은 증상의 원인이나 원인이 되는 부위를 점진적으로 국소화하여 명확히 하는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symptom localization을 진행하기 위해서 치료사는 논리적인 생각이 가능해야 합니다. 즉, 임상적인 경험과 의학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항상 재현 가능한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생각해서 증상의 원인과 부위를 찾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검사 순서를 지켜서 순차적으로 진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논리적인 생각을 기반으로 문제의 원인이 되는 부위를 찾는 과정은 일련의 체계가 있고 그 체계를 따라서 반드시 순차적으로 진행해야지만 정확한 원인을 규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논리적인 생각과 순차적인 진행 또한 중요하지만 이런 것을 진행함에 있어 치료사가 숙련화되어 있지 않으면 앞에서의 과정들은 무의미할 수 있습니다. 결국 논리적인 생각과 순차적인 진행, 그리고 숙련된 치료사에 의해서 symptom localization이 진행되고 이 세 개의 요소들은 상호 보완적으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셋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단위로 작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구성 요소를 기반으로 symptom localization을 진행하면 된다라는 것을 먼저 숙지하고 symptom localization의 구체적인 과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상을 국소화하기 위해서 먼저 증상의 원인이 되는 부위를 선정해야 합니다. 크게는 인체를 trunk와 extremity로 나눌 수 있고 extremity는 다시 upper extremity와 lower extremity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만약 증상이 트렁크 부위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라고 결정이 되었다면 trunk의 구성 요소인 cervical, thoracic, lumbar spine 중에 어느 부위의 문제인가를 찾는 것이 그 다음 과제일 것입니다. 부위가 결정이 되었다면 가령 trunk에서 cervical에 문제가 있다라고 가정하였다면 그 다음에 국소화하여야 할 과정은 cervical 어느 segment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지를 찾아야 합니다. Segment의 문제가 확인되었다면 그 다음 찾아야 할 국소 부위는 segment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 중에 어떤 구조물에 의해서 증상이 발생하고 있으며 그 구조물이 가지고 있는 가동성의 정도는 어떠한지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환자가 머리를 숙이는 과정 중에, 즉 neck flexion 하는 과정 중에 증상이 발현하였다라고 가정하면 neck flexion 과정에 관여하고 있는 upper cervical, lower cervical, cervicothoracic junction, 크게 확대하여 thoracic 중에 어느 부위가 문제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가령 문제의 원인 부위가 lower cervical로 결정이 되었다면 그 다음 순위는 segment로 C2, C3 사이의 문제인지 C4, C5 사이의 문제인지 아니면 C7과 T1 사이의 문제다라고 segment가 설정되어야 합니다. 물론 이와 같은 과정은 검사로 진행되어야 하고 segment가 C2와 C3로 결정이 되었다면 그 다음은 C2와 C3를 구성하고 있는 구조물 중에 non-contractile component의 문제인지 contractile component의 문제인지를 감별해야 합니다. 그 중에 non-contractile component, 특히 facet joint를 구성하고 있는 joint capsule에 문제가 있다라고 결정이 되었다면 그 캡슐의 가동성이 hypermobility인지 hypomobility인지를 감별하는 것이 그 다음으로 진행되어야 할 과정입니다. Symptom localization이란 큰 부위부터 작은 segment 그리고 그 segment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의 움직임까지를 점진적으로 파악해서 확인하는 것이다 라고 진행 순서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Symptom localization을 진행하기 위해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해야 할 첫 번째 사안은 borderline of pain, 즉 통증의 경계선을 찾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통증이 발생하고 있는 painful range와 통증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운 pain free range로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고, 일반적으로 통증이 없는 영역에서 통증이 있는 영역으로 진행하게 되면 증상이 유발되게 됩니다. 반대로 통증이 있는 영역으로부터 통증이 없는 영역으로 관절의 가동성을 감소시키거나 압박성 자극을 제거해 주게 되면 증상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와 같이 통증이 유발되는 영역과 통증으로부터 자유로운 영역 사이에는 경계선이 존재하고, 이 경계선을 borderline of pain이라고 얘기하며 통증을 감별하기 위한 symptom localization 과정 중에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해야 할 첫 번째 과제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가 머리를 숙이면 통증이 발생하고 머리를 숙이는 동안 일정한 영역 내에 통증이 존재하게 됩니다. 즉, painful range가 존재하게 되겠죠. 상대적으로 통증이 유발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동작을 수행하게 되면 통증이 있었던 영역을 지나서 그 영역을 벗어나게 되면 통증이 없는 영역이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통증이 있는 영역과 통증이 없는 영역의 경계선, 이 부위를 borderline of pain이라 하고 통증의 경계점이라 지칭합니다. 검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통증이 유발되고 통증이 사라지는 이 경계점을 반드시 찾아서, 그것도 정확하게 찾아서 이 경계선을 기준으로 검사를 진행할 때 효과적이고 빠르게 증상 유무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통증의 경계점을 찾았다면 통증의 경계점을 기준으로 provocation test와 alleviation test를 진행하게 됩니다. 즉, 통증이 존재하지 않는 영역으로부터 통증이 있는 영역으로 넘어가서 의도적으로 통증을 유발시키는 이런 형태의 검사를 provocation test라고 합니다. 반면 통증이 있는 영역으로부터 통증의 경계점을 지나서 통증이 사라지도록 하는 검사 방법을 alleviation test라고 합니다. 따라서 provocation test나 alleviation test는 통증의 경계점을 기준으로 이루어지는 검사이기 때문에 이 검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증의 경계점을 찾아야지만 통증을 유발시키는 provocation test와 통증을 제거하거나 감소시키는 alleviation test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통증을 유발시키는 provocation test의 구체적인 진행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차적으로 통증의 경계점을 확인합니다. 확인된 통증의 경계점을 기준으로 통증이 존재하지 않는 영역으로부터 통증이 존재하는 영역으로 이동하여 의도적으로 통증을 유발시킵니다. 다시 통증 영역에서 통증의 경계점을 지나 통증이 없는 영역으로 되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금 통증이 없는 영역에서 통증이 있는 영역으로 이동하고 이와 같은 순서를 다시 한번 반복해서 통증이 있는 영역에서 통증이 없는 영역으로 되돌아오는 과정 중에 통증의 경계점을 명확히 합니다. 통증의 경계점이 명확해지고 통증이 없는 영역으로부터 다시금 통증이 있는 영역으로 이동하여 의도적으로 통증을 유발시킵니다. 이런 순서로 진행하는 것을 provocation test, 통증 유발 검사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 차례 통증의 경계점을 기준으로 통증이 있는 영역과 통증이 없는 영역을 오가면서 통증의 경계점을 정확히 명확히 하는 것이 1차적으로 중요하고, 첫 번째 provocation test는 통증이 없는 영역에서 통증이 있는 영역으로 진행하여 의도적으로 통증을 유발시키는 것입니다.
Provocation test와는 상대적인 특성을 가지는 Alleviation tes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eviation test는 의도적으로 통증을 제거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검사의 시작은 통증이 존재하는 영역, 그것도 통증의 경계점 가장 인접 부위에 통증이 존재하는 영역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따라서 먼저 통증의 경계점을 확인하고 통증이 없는 부위에서 통증이 있는 부위로 가서 의도적으로 통증을 유발시켜 보고 다시금 통증이 있는 영역에서 통증이 없는 영역으로 이동합니다. 이러는 과정 중에 통증의 경계점을 명확히 하고 통증이 없는 영역에서 통증이 있는 영역으로 이동하여 의도적으로 통증을 유발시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통증의 경계점을 바로 넘어선 위치, 가장 근접 부위까지만 이동하여 통증을 유발시켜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차후에 진행되는 감소 검사 또는 제거 검사를 실시할 때 많은 힘이나 또는 많은 관절 가동 범위의 변화 없이 소량의 변화만으로도 증상을 제거시켜 증상의 원인을 명확히 하는데 결정적인 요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통증이 유발되고 있는 위치에서 의도적으로 통증이 존재하지 않는 영역, 즉 통증의 경계선을 넘어서 pain free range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통증이 제거되게 될 것이고, 이렇게 통증이 있는 영역에서 통증이 없는 영역으로 이동하여 의도적으로 통증을 제거하는 검사를 Alleviation test라고 하고, Provocation test와 Alleviation test는 상호 보완적인 검사로 반드시 순차적으로 Provocation test와 Alleviation test를 병행 실시하여 증상의 유발과 증상의 제거를 반복 확인함으로써 정확한 원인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근골격계에 발생하는 대표적인 스트레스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compression stress입니다. Compression stress는 관절하는 두 뼈가 서로 가까워짐으로 인해서 articular cartilage나 또는 뼈 자체가 서로 approximation 되면서 압박이 증가하여 증상이 발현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또 다른 스트레스는 tensile stress입니다. Tensile stress는 관절 가동 범위가 증가할 때 상대적으로 짧아진 joint capsule이 잡아당겨지는 tensile stress를 받게 되고, 그로 인해서 증상이 발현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이와 같이 근골격계의 대표적인 스트레스 유형에는 compression stress와 tensile stress가 존재하고, 물론 이것을 기준으로 provocation test와 alleviation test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압박의 정도를 확인하여 통증의 경계점을 찾아야 되고, 상대적으로 통증을 유발시키기 위해서는 통증의 경계점을 기준으로 압박성 자극을, 또는 제거를 위해서는 통증의 경계점을 기준으로 견인을 가해서 압박성 자극이 제거되도록 함으로 인해서 provocation test와 alleviation test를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 tensile stress를 받고 있는 조직에 대해서는 관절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게 되면 tensile stress가 증가하게 되고, 상대적으로 관절 가동 범위를 감소시켜 주게 되면은 joint capsule이 loose해지기 때문에 tensile stress가 사라져서 증상을 제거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tensile stress를 받고 있는 관절은 관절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고 감소시키는 것으로 provocation test와 alleviation test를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Compression 자극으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하고 있는 환자를 knee joint를 기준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임상적으로 볼 때 knee joint는 knee complex라고 지칭하고, 그 이유는 실질적으로 knee joint의 기능적인 역할을 하는 관절들은 여러 개가 연합되어서 작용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가 tibia하고 fibula 사이에 proximal tibiofibular joint가 knee joint에 기능적으로 관여하게 됩니다. 또 patella하고 femur 사이에 patellofemoral joint가 존재하게 되고, 이 역시 knee joint 움직임에 참여하여 기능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compression에 의해서 knee joint 주변에서 통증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면 patellofemoral joint, proximal tibiofibular joint, 그리고 femur하고 tibia 사이의 knee joint 간의 어느 관절에서 증상이 유발되고 있는 것인지를 1차적으로 구분해야 합니다. 자, 따라서 본 설명에서는 femur하고 tibia 사이의 관절의 압박성 스트레스로 인해서 증상이 유발되는 환자라는 가정하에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emur와 tibia 사이의 압박성 자극으로 인해서 증상이 유발될 것으로 의심이 되었다면 tibia를 기준으로 femur에 압박을 가해서 의도적으로 관절하는 두 뼈가 가까워지도록 만들어서 관절면에 compression stress가 발생하도록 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증상이 발현되었다면 실질적으로 femur와 tibia 사이 관절의 압박성 자극으로 인해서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에 해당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Tibia와 femur 사이의 압박성 자극으로 인해서 통증이 유발되는 환자라면 상대적으로 압박성 자극을 제거해주면 통증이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기본적인 검사 과정에는 통증의 경계점을 찾아야 될 것이고, 압박성 자극이라 하면 압력의 정도의 차이가 통증의 경계점을 확인해 줄 수 있게 될 것이고, 지금 검사 전체의 포괄적인 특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alleviation test 진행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통증을 제거하기 위한 목적이라면 tibia하고 femur 사이의 압박성 자극을 감소시켜 줘야 합니다. 따라서 tibia를 기준으로 femur를 견인해서 압박성 자극을 제거하고 그로 인해서 통증이 제거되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압박성 자극으로 통증이 유발되고 압박성 자극을 제거하기 위한 견인으로 증상이 사라졌다면 압박에 의해서 통증이 발생하는 것이고, 이렇게 압박성 스트레스를 제거하여 통증을 제거하는 검사를 alleviation test라고 합니다. Tensile stress로 인해서 통증이 유발되는 특성을 가진 관절에 대해서 provocation test를 진행하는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houlder joint를 abduction 할 때 통증이 유발되는 환자라는 전제하에 shoulder joint abduction에 관여하는 여러 개의 관절들이 있기 때문에 shoulder girdle을 기준으로 감별이 먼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Shoulder girdle의 구성은 sternum하고 clavicle 사이에 sternoclavicular joint, SC joint와 clavicle과 acromion 사이에 AC joint, acromioclavicular joint, 그리고 실질적으로 scapula의 glenoid fossa와 humerus head 사이에 GH joint, glenohumeral joint, 그 외에는 scapula하고 thoracic 사이에 Scapula thoracic articulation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모든 관절은 shoulder joint를 abduction 할 때 기능적으로 참여하게 되고 이 AC joint, SC joint, GH joint 그리고 scapula하고 thoracic 사이의 articulation 중에 어떤 관절의 문제로 인해서 shoulder를 abduction 할 때 통증이 발생하는지 감별하는 것이 1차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지금은 GH joint, 즉 glenoid fossa와 humerus head 사이에 우리가 통상적으로 얘기하는 shoulder joint abduction에 의해서 통증이 발생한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ulder joint를 abduction 하게 되면 shoulder joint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joint capsule이 타이트해져서 tensile stress를 받게 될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증의 경계점을 기준으로 abduction 시켜서 통증이 발생했다면 tensile stress에 의해서 발생한 provocation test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tensile stress에 의한 alleviation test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ulder joint를 abduction에서 shoulder joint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구조물들이 타이트해지고 그로 인해서 tensile stress를 받게 되고 통증이 유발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상대적으로 shoulder joint를 adduction 시켜서 joint capsule을 loose하게 만들어지고 tensile stress를 제거해서 통증이 사라진다면 이것이 tensile stress를 기준으로 한 alleviation test 진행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선행되는 통증의 경계점을 기준으로 통증이 있는 위치에서 통증이 없는 위치로 이동해야 하는 기본적인 특성은 동일하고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tensile stress를 제거하는 원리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주안점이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